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삼천만 원대 강력 추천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이큐 구백 이천십육 년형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상태 올양호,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차량 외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펴보십시오. 차량 광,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 다 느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확인이 필요하겠죠. 미비한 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 미비한 부분이 금액적으로 협의가 되는지, 아니면 협의가 안 돼도 내가 이 차를 구입해야 될 이유가 있어야겠죠. 다른 장점이 또 있어야겠죠. 자, 중고차 구입 그냥 이 차 마음에 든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전체적인 확인과 가격 비교 필수. 그렇게 비교 비교를 통해 가장 우수한 차량을 사야 구입 후 후회는 가장 적다. 자, 차량 전체적인 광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외판 상태도 매우 우수하다. 이제 디테일 세부적으로 본다. 헤드라이트, 하단 안개등, 그릴, 하단 범퍼, 엠블럼, 그리고 본넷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측면부, 휠 타이어, 도어 상태 이런 걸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휠 상태 매우 깔끔, 타이어도 좋아 보이는데요. 와우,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자, 중고차 구입 확인 방법 어렵지가 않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제 국가에서 지정한 성능 점검장에서 성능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성능 점검표. 사고를 뭐 보는 법을 알아서 다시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고는 성능 점검에 맡긴다. 모르시는 분들이 접근하기 어려우니까 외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쉬운 것부터 해보세요. 자, 리어 휠 매우 깔끔하다. 어, 뒤타 트레드도 오, 구십 퍼센트 이상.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전체적인 상태도 그렇고 가격 매우 저렴합니다. 오늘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삼천백구십만 원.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 괜찮다 판단되실 때는 서두르셔야 합니다. 차량이 없을 수도 있어요. 자, 리어 쪽 범퍼 하단 트렁크 매우 깔끔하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다. 프리미엄 차량이라 옵션이 좋죠. 자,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깔끔하다. 전동 트렁크 작동 유무도 확인 한번 해보세요. 번호가 좋죠. 외우기 쉽네요. 띠리리띠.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반대쪽 측면부도 매우 깔끔하다. 휠 상태, 전체적인 외관 상태 매우 우수하다. 뒤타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리터치 자국은 살짝 있다. 반대쪽 앞쪽 휠도 매우 깔끔. 자, 휠 타이어 상태가 좋다면 이건 뭐 돈 버는 거죠. 그런데 중고차는 모든 차량이 휠 타이어 상태나 외판 상태가 좋을 수는 없어요. 안 좋은 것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이 미비한 부분을 찾았다고 해서 어디서 구입하시던 컨디션을 다 올려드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려는 가격대에서 현재 상태가 가장 우수한 차량을 고른다. 이게 그 차 겁니다. 자, 실내 들어가 볼게요.
와우, 깔끔 깔끔. 대빵만한 방향제 컵홀더에 놓아 두셨네요. 자, 리어 시트 천장 내장재 매우 깔끔하다. 반대쪽으로 이동. 자, 제네시스 이큐 구백 국내 대형 세단 중 가장 넓고 가장 안락하고 삼천만 원대에서 국내 대형 세단 중 가장 가성비 좋은 차량이 제네시스 이큐 구백입니다. 조수석 도어 안쪽입니다. 내장재 상태 매우 우수하다. 자, 시트 상태, 후석 시트, 조수석 시트는 운전석 시트에 비해 사용감이 매우 적죠. 그래서 상태가 매우 좋다. 운전석 시트도 상태 좋아 보였는데 자세히 담아볼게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부터는 옵션이 매우 많죠. 고스트도 들어간다. 안 바쁘시면 네 쪽 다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도어입니다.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종 접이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전 차주분께서 매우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신 차량. 자, 옵션도 가득가득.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티씨에스 주유구 캐치, 전동 트렁크 스위치, 주차 브레이크. 우측에는 전동 핸들 스위치 확인되네요. 자, 탑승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대시보드, 실내 천장 내장재 상태가 매우 깔끔하다. 자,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은 여기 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겁나 정숙하죠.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칠 킬로미터입니다. 이큐 구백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 그리고 그 하단에 아날로그 시계, 송풍구 자리 잡고 있고요. 그 하단에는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는 공조기 관련 스위치, around view, 주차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확인되고요. 우측에는 수납 공간 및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유에스비 aux 단자 일 구씩 확인됩니다. 컵홀더는 이 구, 메뉴를 이 동그란 걸로 조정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요. 열선 냉풍 시트 좌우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글러브 박스에는 매뉴얼 들어있고요. 콘솔 에쿠스와 동일하게 매우 넓고 깊다. 자, 하이패스 일체형 룸미러 들어갑니다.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관련 스위치, 왼쪽에는 블루투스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은색 플러스 마이너스는 paddle shift, paddle shift로 이제 기어 단수를 조작해서 fun driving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확인됩니다. 자, 그러면 중고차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주행 테스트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삼천만 원대 강력 추천 차량, 스펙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천십육 년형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차량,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팔 킬로미터 됐습니다. 지금 판매 가격은 삼천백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펙 대비 매우 저렴한 가격, 그런데 상태도 좋아. 전 차주분께서 판매하시면서 많이 아쉬워하셨어요. 운행하시는 동안 수리를 매우 많이 한 차량이거든요. 미션도 이제 슬립과 미션 변속 시 튀는 증상이 있어서 미션 수리까지 마치셨고요. 또 거기다 짱짱한 주행 질감이 바로 느껴집니다. 하체에 부속들도 웬만한 건 다 교체를 해 두셨어요. 그러면 일단 몇백만 원의 또 값어치가 생기는 거죠. 최소 삼사백. 오우, 거기다 스펙 대비 백에서 많게는 삼백만 원 저렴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하체 전체적인 이 유격이나 소음 이런 거는 이제 저속 구간에서 판단이 되고요. 고속에서는 이제 고속 밸런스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구입을 하신다면 오케이, 빵빵이도 잘 돼. 중고차 잘못 샀다 이런 일이 진짜 현저히 줄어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알맞은 시세에서 구입을 해야겠죠. 중고차 시세 확인법은 인터넷 주소창에 유일모터스 닷컴을 친다. 수도권 실매물 십만 대 중 가성비 좋은 차량 이만 대 간추려 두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서 가격 비교, 차량들 비교 해보시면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가속. 말하다 늦었어. 오, 오, 오늘 차량은 잡으셔야 될 겁니다. 자, 항상 스펙 대비 저렴한 차량, 상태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차량 잡으셔야 합니다. 삼천만 원대 추천 차량 이번 주에 여러 대 소개해드릴 예정이거든요. 수입 차량도 있고 국내 대형 세단들도 있고 다양하게 삼천만 원대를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차량 첫 번째 소개 차량이다 보니 아주 강력한 차량입니다. 자, 요철 구간 이 차 고속 테스트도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차 중에는 옵션 테스트. 어, 신호 또 바뀌네. 오케이, 가자. 하체 수리도 수리지만 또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기 때문에 이 주행 질감은 어, 너무 좋은데? 대형 세단을 많이 뭐 접해보시고 운행해보시고 소유해보시고 그리고 또 짧은 키로수대 차량들을 느낄 줄 아시는 분이라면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어, 주행 질감이 매우 좋다. 그런데 또 주행 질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비슷한 주행거리의 차량을 최소 두 대, 또 세 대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이 차의 주행 질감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오만 킬로, 칠만 킬로 이런 제네시스 이큐 구백 키로수 짧은 차량과도 비교해 보세요. 손색이 없을 겁니다. 중고차는 항상 비교해요. 그 느낌 그리고 그 상태, 이걸 항상 비교를 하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두 차량이 있어요. 근데 A 차량이 B 차량보다 장점이 있어. 근데 이백이 비싸. 그럼 그 장점이 과연 얼마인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 비용이 백만 원인데 백만 원만 들여서 컨디션을 올릴 수 있는 거를 굳이 이백만 원 비싼 걸 살 필요는 없겠죠. 중고차는 항상 비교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요철 구간. <laughs> 조용히 해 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넌 항상 떠들어. 오케이. 세 번째 요철 구간도 무사 통과. 항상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항상 이런 상태면 저도 매우 좋겠습니다. 그런데 중고차는 스펙으로 가격이 형성돼요. 상태는 천차만별이고요. 그래서 상태 확인, 비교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사려는 시점에서 같은 가격대라면 가장 우수한 상태의 차량을 사야겠죠. 또 이 차가 팔리고 나면 또 이런 똑같은 상태, 똑같은 가격대에 구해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그거는 제가 또 구할 수는 없습니다. 왜? 똑같은 상태를 찾았는데 똑같은 금액에 매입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가격은 좀 달라지겠죠. 그리고 가격은 똑같이 맞췄는데 상태가 이것보다 더 우수한 차량도 있겠지만 더 떨어지는 차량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중고차 구입은 어떻게 보면 내가 사려는 그 시점에 가장 우수한 차량의 상태를 사는 것도 맞지만 또 그 사는 분의 어떤 운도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고차 구입 현실적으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면 됐다, 좀 좋다면 바로 잡아야 돼요. 더 좋은 거를 찾으려고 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출발.
어, 엔진 사운드 좋아. 아, 가속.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너 조용히 하라 그랬지. 가속, 브레이킹 <laughs> 매우 좋았다. 항상 이 내비가 나와, 얘기하고 있을 때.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아, 강력 추천입니다. 강력 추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는 삼천만 원대 중고차 강력 추천 차량들로 준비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전 중에는 전방주시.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Yeah, you can I live it up with you. With me.